어, 제가 구글에서도 자주 하다 오늘도 지금 이거 끝나고 나서 구글에서 또 바로 또 컨퍼런스가 있어서 가야 되는데, 거기서 들은 얘기는 하긴 뭐 짧은 영상들이 확실히 아무래도 어, 더 많이 볼 확률이 크죠. 약 오 분 이내로 혹은 이 분 이내로 보는 것들이 사람들은 이제 귀찮은 걸 싫어하기 때문에 <laughs> 일단 긴 영상들은 잘 안 봐요. 제가 방송, 생방송을 하고 나서 끝나면 제가 편집해서 그 다음에 또 렌더링 시키고 또 인코딩 시키고, 그동안에 또 저는 또 잠깐 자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또 스케줄하고 그 다음에 또 와서 업로드하고 그 다음에 또 방송하고 막 그런 약간 피폐한 삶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도 수익이 굉장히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랬던 이유는 이제 바로 일 인 미디어는 정말 혼자서 해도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더 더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를 좀 두고 싶어서 좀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자신도 어느 정도 편집하는 감각을 알고 그 다음에 또 나 자신의 영상이 어느 정도가 어떻게 편집해야지 재밌는지를 알아야, 그래야지 이제 다른 분한테 맡기더라도 그런 포인트들을 잘 전달해 드릴 수도 있겠죠. 결국은 본인이 다 알아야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일 인 미디어 할 때는요, 모든 것들에 다 경험을 가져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지금 제일 부족한 거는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제일 부족한 게 이 분야에서 크리에이터도 크리에이터지만 아까 그런 인력들, 이 인터넷 그 크리에이터들과 같이 이런 사이, 채널을 같이 꾸려갈 편집, 촬영, 뭐 예를 들어서 작가 이런 분들에 대한 전문가들이 거의 전멸이에요. 진짜 인재가 없어요. 인재가 있더라도 어딘가 그분들이 잘 모르시니까, 이쪽 분야를 잘 모르니까 진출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작 크리에이터라고 하는 거거든요. 제작 크리에이터들이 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제작 크리에이터가 되는 것도. 어, 채널을 꾸려나갈 때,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요, 내가 메인으로 가져갈 기획을 하나 하셔야 돼요. 기획력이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채널을 꾸려나갈 때 이걸 주의하셔야 돼요. 이게 보통은 이러시거든요. 아, 지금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지금 뭐 잘 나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하려면은 저들보다 퀄리티도 좋아야 되고 뭐 음향도 좋아야 되고 그래픽도 좋아야 되고 그다음에 편집도 잘 돼야 되고 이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 왜냐면 제가 여기서 돈 한 이천만 원 들여서 찍은 영상보다 집에서 우리 단추랑 꼬맹이라고 강아지 노는 <laughs> 영상 찍는 게 조회수가 더 많이 나와요. 중요한 건 거기에 녹아있는 기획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일주일에 매일매일 올리면 제일 좋고요. 그게 안 된다면 일주일에 최소한 세 번 정도를 올릴 수 있는 컨텐츠가 무엇일까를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그게 바로 자기한테 메인 컨텐츠거든요. 예를 들어서 먹방이면 먹방이겠죠. 근데 먹방도 다 똑같은 먹방이 아니에요.
먹방이라고 다 똑같이 먹으면 자, 난 메리트가 없는 거예요. 지금 잘 나가는 사람에 비해 메리트가 없는 거예요. 난 거기서 다른 걸 줘야겠죠. 예를 들어서 뭐 만 원 들고 가서 그걸로 시장을 본 다음 거기 있는 것들을 먹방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거기 이 만 원은 만 원 가지고선 요리를 해가지고 뭐 만 원의 요리라든지 뭐 이렇게 해서 자기만의 그런 개성 있는 채널을 하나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해요. 혹시 미술 관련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일 분짜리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이 미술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있어 하고 싶어 해요. 하지만 <laughs> 바빠서 잘 안 보죠. 그런데 그것들을 되게 재밌게 설명해주는 일 분 정도로 빠르게 재밌게, 어떤 예를 들어서 뭐 르누아르의 어떤 그림이다. 이게 왜 인기가 많은지에 대해서, 왜, 왜 비싸고 왜 명작인지에 대해서 일 분 이내에 재밌게 편집해서 그거를 매주 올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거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계속 모이기 시작하거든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게 메인 컨텐츠예요. 메인 컨텐츠가 하나 생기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 그 다음부터는 메인 컨텐츠를 보기 위해 사람들이 오기 시작했는데 이제 점점 나에 대해서 궁금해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의 컨텐츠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내가 메인 컨텐츠를 매주, 매주, 매주 두세 번씩 올리고 그거를 날짜를 정해서 올려요. 매주 화, 목, 저녁 일곱 시에 업로드 됩니다라고 아예 타이틀에 박아놓는 거예요. 타이틀에다가. 그렇게 된다면 사람들이 그 시간에 찾아오겠죠. 그러면 일주일에 두세 번만 올리더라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나한테 메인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걸 보러 오는 거죠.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추가로 자기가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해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아까 전에 갔던 뭐 어디 놀러 가가지고 잠깐 찍었던 영상들도 올려보고, 뭐 아니면 강아지랑 놀았던 영상도 올려보고, 아니면 게임도 잠깐 해보고, 그거는 부수적인 영상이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메인 컨텐츠를 보러 오시는 분. 하지만 메인 컨텐츠는 꾸준히 쭉쭉쭉쭉 올라가야겠죠. 사람들은 그걸 보러 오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채널 자체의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근데 여기서 착각하기 쉬운 게, 처음 시작하신 다음에 한 달 안에 자기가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구글, 구글에서도 말씀하셨는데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렇게 생각하신대요. 아, 나는 채널만 파면 한 달 안에 성공할 거야. <laughs> 막 구독자 수 막 빡빡 늘어나겠지. 근데 한 달 정도 지나도 절대 그렇게 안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의기소침해져요. 그러니까 만약에 유튜브 채널 하나 만드시게 된다면 길게 보셔야 돼요. 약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혹은 단, 뭐 짧게는 육 개월 정도까지는 보셔야 돼요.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면 처음에 올렸던 영상들이 지금은 조회수가 별로 없습니다. 지금은 조회수가 별로 없어요. 하지만 이제 육 개월이나 일 년 정도 지나면 이제 어느 정도 나를 찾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이제, 이제 그런 취향들이 생겨나게 되고, 어떨 때는 또 내가 언제 한번 약 빨아가지고 <laughs> 영상이 재밌게 나오는 적도 있어요. 그러면, 그러면 갑자기 사람들이 한번 퐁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죠? 내 채널에 팡 들어오죠? 딱 들어왔는데 영상이 별로 없어. 그러면은 이 채널은 신뢰가 없는 채널이에요. 우리가 네이버에는 회원가입하지만 이상한 야리꾸리한 사이트에는 회원가입 안 하는 이유랑 똑같은 거예요. 그죠? 딱 봤는데 어, 뭐야, 나는 저게 재밌어서 왔는데 저거랑 연관된 영상은 하나도 없네?
그리고 막 다른 뭐 이상한 애매한 영상들이 있고 막 뭐 관리도 안 돼 있는 것 같고 이러면은 신뢰가 없어요. 그러면 구독을 안 해요. 딱 들어왔는데 어 조회수는 별로 없지만 영상들이 굉장히 알차게 있고 어 제, 의외로 재밌는 영상들이 많네. 이렇게 되면은 구독을 시작하게 되고 점점 점점 입소문을 타게 되고 팬들이 많아지고 그것이 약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로 걸리게 될 거예요. 일 인 미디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는 어떤 게임을 찾아오는 게 아니라 날 찾아와야 되는 게 제일 핵심입니다. 제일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올리는 영상 중에요. 어, 뭐 제가 엠씨 본 영상도 있어요. 뭐 약간 엠씨 어떤 리그를, 게임 리그를. 그리고 여기 게임 리그 하시는 분들이 있고 제가 뭐 잠깐 그 엠씨처럼 잠깐 뭐 전영준 캐스터처럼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은 그거 안 봐요. 왜냐면 내가 안 나오고 내가 나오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게임하고 있으니까. 내 목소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뭐 되게 유명한 연예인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또 내가 적게 나오고 또 이 연예인분이 많이 나오면 또 그것도 또 안 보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게 결국은 내가 많이 나와야지 사람들은 날 보러 오는 것이고 내가 많이 나와야지 사람들이 더 많이 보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것들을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뭐 지금 연습하는 중인 거죠. 얼굴 띄워놓고선 여러 가지 표정 연기라든지 그리고 또 더 재밌는 것들이 가능하거든요. 왜냐면은 공포 게임 같은 거 할 때는요, 특히나 말을 많이 할 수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일 인 미디어 방송에서 제일 중요한 게 오디오가 비면 안 되는데 공포 게임 할 때는 이렇게 좀 약간 긴장감을 위해서 말을 안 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얼굴이 없어 버리면 모르거든요. 보시는 분들은. 왜냐면 말이, 말소리가 안 나오는데 그 화면밖에 못, 못 보잖아요. 근데 이제 얼굴이 나와 있으면 이렇게, 어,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사람들이 아는 거죠. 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더 재미를 주기 위해서 나온 거죠. 여러 가지 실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단계는 저도 지금 완성됐다라고 얘기 안 해. 그러니까 계속 저도 계속 실험하는 거고 유튜브가 되게 잘 나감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방송하는 이유, 생방송을 하는 이유도 연습하는 거예요. 계속 연습하는 거, 트레이닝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하고 있어요. 어떤 방식이 더 좋고 날 좀 더, 더 잘 되게 이 분야에서 좀 더 훨씬 더 완성된 사람으로 만들까라고 하고 있는 거죠.
Hey, hey. 비틀비틀 걸어가는 나의 다리, 오늘도 의미 없는 또 하루가 흘러가죠. 사랑도 끼리끼리 하는 거라 믿는 나는 좀처럼 두근두근 거릴 일이 전혀 없죠. 윙, 윙. 하루살이도 처량한 나를 비웃듯이 멀리 날아가죠. 빙빙 돌아가는 세상도 나를 비웃듯이 계속 꿈틀대죠. Tell me, tell me, please don't tell. 차라리 듣지 못한 편이 내겐 좋을 거야. Tell me, tell me, please don't tell. 차라리 보지 못한 편이 내겐 좋을 거야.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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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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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사람들 북적대는 출근길에 지하철엔 좀처럼 카드 찍고 타볼 일이 전혀 없죠. 집에서 뒹굴뒹굴 할 일 없어 빈둥대는 내 모습 너무 초라해서 정말 죄송하죠. Tell me, tell me, please don't tell. 차라리 느껴보지 못한 편이 좋을 거야. Tell me, tell me, please don't tell. 차라리 지켜보지 못한 편이 좋을 거야. Yeah, yeah. Oh, my lady, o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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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oh, yeah. 그래, 쉽게 생각하면 돼. 어려운 거 아니. 다가갈 때, 어? 용기 막 내면 돼. 정말 별거 아니야. 술김에 한참을 널 지켜봤는데 아, 에라 모르겠구나. 한번 부딪혀보자. 그래, yes라는 말만 들으면 돼. 그냥 부끄러운 마음만 없으면 돼. 그대 내가 다가가길 원하는 것 같은데 그냥 솔직하면 돼. 이런 걸 사랑이라 부르지는 않아. 그 전에 맘에 들어 너와 얘기라도 하고 싶지만 나 용기가 나질 않아. 다가갈 수 없어. 하지만 머릿속에 너희 옆에 벌써 용감한 남자가 미인을 차지한다. 그래, 이 몸이 나가시니 잔챙이 좀 가. 그래, 너도 날 원하는 것 같아. 아닌 척해도 여자는 눈만 보면 알아. 그래, yes라는 말만 들으면 돼. 이제 부끄러운 마음만 없으면 돼. 그래, 내가 다가가길 원하는 것 같은데 그냥 솔직해도 돼. 나 스무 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 불안한 잠자리에 누울 때면 내일 뭐 하지, 내일 뭐 하지 걱정을 했지. 두 눈을 감아도 동참은 안 오고 가슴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 난 왜 안 되지, 왜 난 안 되지 되뇌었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지. 믿을 수 없었지. 맘먹은 대로 오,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건 거짓말 같았지. 고개를 저었지.
어, 이십 대는 개인적으로 꿈과 열정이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힘든 일 있더라도 좀 열심히 같이 파이팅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같이 열심히 해서 파이팅해요. 네, 파이팅!
후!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도전은 무한히 인생은 영원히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